이 문제는 현재 물의 높이가 매초 이 센티미터씩 낮아지고 있다고 되어 있죠. 그러면 이 높이, 이 높이가 되는데 이 높이가 현재 h의 t라고 우리가 놓게 되면 이 에이치티가 바로 원래 이십에서 이티 이렇게 되겠죠. 이십 마이너스 이티가 되겠죠. 매초 이 센티미터씩 낮아지니까. <laughs> 자, 이때 우리가 첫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반지름의 길이를 물어봤죠. 반지름의 길이는 현재 여기가 되겠죠. 반지름을 우리가 알티라고 놓게 되면 <laughs> 우리가 자, 전체 상, 전체 우리가 원뿔에서 보게 되면 반지름이 현재 십일 대, 반지름이 십일 대, 여기가 십일 대 현재 높이가 이십이었죠. 그러면 이 알티 대 에이치티라고 하는 것이 십 대 이십이 되면 되겠죠. 그래서 이것이 약분하게 되면 일 대 이가 되는 것이고, 그래서 에이치티라고 하는 것이 현재 두 배의 알티가 되어서 알티를 우리가 나타나게 되면 알티는 이분의 일의 에이치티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알티는 현재 십 마이너스 티라고 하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. 이것이 바로 알티에 관한 식이 되겠죠. <laughs> 자, 이번에는 부피를 우리가 물어봤습니다. 두 번째 문제는 자, 부채 우리가 이게 원뿔의 부피를 구하게 되면 이것은 삼분의 일의 자, 밑면적이죠. 밑면적은 파이 알의 제곱이 되겠죠. 알이 아까 십 마이너스 티라고 됐으니까 십 마이너스 티의 제곱이 되겠고요. 높이는 현재 이십 마이너스 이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것이 바로 두 번째 문제의 부피가 될 수 있겠죠. 자, 이제 세 번째 문제는 부피의 순간 변화를 물어봤죠. 순간 변화를 우리가 미분하면 된다는 얘기죠. 우리가 이것을 보게 되면 이것은 삼분의 이 파이의 십 마이너스 티의 삼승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이거 우리가, 우리가 이것을 미분하게 되면, 미분하게 되면 이 파이의 십 마이너스 티의 제곱이 되겠고요. 속미분을 해가지고 십 마이너스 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마이너스 이 파이의 십 마이너스 티의 제곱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.